뭔가 속 시원하게 다 치료하지 못하는 바로 골다공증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골다공증 성적표를 말씀드릴 겁니다. 이제 골다공증 검사는 두 개, 보통은 두 군데에서 측정을 합니다. 하나는 척추, 하나는 대퇴골이라고 하는 고관절. 가로를 선을 그으면 위에는 척추, 밑에는 고관절 성적표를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크게 다시 이거를 세 파트로 나누겠습니다. 맨 왼쪽에 있는 거는 각각 척추를 측정했다, 고관절을 측정했다는 표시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여기 보면 이제 까만 표시가 자기의 위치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게 빨간색에 있으면 그냥 어, 나 골다공증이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녹색에 있으면 어, 나 정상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노란색에 있으면 당연히 이도저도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골다공증 전 단계인 골감소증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이 옆에 있는 것이 성적표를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T-score하고 Z-score라고 하는 부분에 빨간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골다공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대부분은 T-score를 보시게 됩니다. Z-score라는 거는 오십 세 미만의 남성과 그 다음에 폐경 전 여성에게 적용되는 스코어고요. T-score는 그 폐경 후에 여자들한테 적용되는 스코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T-score는 앞에 T가 teenage입니다. 십 대, 이십 대 젊은 애들을 teenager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 T다. 그 말은 뭐냐면은 젊은 십 대와 이십 대를 비교한 수치라는 뜻입니다. 그럼 Z-score는 뭐냐면 자기 나이대와 비교한 값입니다. 그래서 Z를 아, Z 나이대와 비교했다. 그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Z-score는 동일 연령대와 비교한 값이다. 대부분 T-score로 골다공증을 진단하면 대부분 다 여자분들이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다. 보통은 우리가 진단 기준은 두 척추의 평균값을 사용하게 됩니다. 밑에 여섯 개, 이게 두 척추를 구한 평균값이게 되겠고요. 그 경우에 밑에 보면 T-score가 이렇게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평균값에서 가장 낮은 값이 바로 여러분들의 골다공증 척추 성적표가 되는 것입니다. 고관절 성적표는 이런 넥하고 trochanter 중에 낮은 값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T-score를 매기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그래서 환자분들이 여기서 이제 되게 헷갈려 하시는 게 뭐냐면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도대체 무슨 의미냐라는데 천 명, 이천 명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어, 시험을 보면은 평균값이 나오고 그 평균값을 기준으로 그 천 명의 사람들의 성적표를 쭉 늘어뜨리면은 종 모양의 배열을 한다. 그래서 종 모양이 영 가운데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 점 오만큼 떨어져 있다는 뜻을 얘기합니다. 그거를 우리가 percentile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매겼을 때 쭉 늘어뜨려 놓으면 평균값은 오십 퍼센트가 되고요. 성적이 제일 안 좋은 거는 일 퍼센트에 속하는 거고 성적이 제일 좋은 거는 백 퍼센트에 속하는 거죠. 그랬을 때 내가 평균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오만큼 떨어져 있다는 얘기는 일 퍼센트보다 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백 명 중 꼴찌를 했다는 거죠. 꼴찌. 그거보다도 밑에 있다는 뜻입니다. 어마어마어마하게 성적표가 나쁜 것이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골다공증 치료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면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이제 최신 트렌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여기 딱 얼굴이 저랑 비슷하게 생겼나요? 아, 디카프 리오. 요것만 가져가시면 골다공증 치료제는 끝난다. D는 비타민 D의 D, 카는 칼슘의 카, 푸는 프롤리아라는 약제의 푸입니다. 디카프 리오만 기억해 가시면 될 거고, 자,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체의 뼈는 끊임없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뼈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몸에서 골 형성 과정을 거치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안 좋은 뼈들은 없어지거든요. 그걸 생체에서 골 흡수 작용으로 없앱니다. 그래서 이게 평형을 이루고 있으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나이를 먹어서 삼십 세를 넘어가면은 골 형성되는 것보다 골이 없어지는 게 더 활성화되기 때문에 삼십 대 이후에 여러분들의 뼈의 밀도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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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골다공증 치료제는 간단합니다. 골 형성을 많이 해주면 되죠. 그리고 골흡수를 낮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치료제 또한 골흡수를 억제하는 거, 그 다음에 골 형성을 촉진하는 거로 나눠져 있습니다. 골다공증 약제 부위별 효과, 이거 큰 별표 치시고 요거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 골 형성을 촉진하는 약은 우리나라에 두 개밖에 없습니다. 포스테오. 어, 요 약제 달랑 하나입니다. 또 하나가 있긴 한데 잘 쓰이진 않아요. 포스테오라는 약제 하나만 뼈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반드시 가져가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골 흡수 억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 제제는 alendronate, risedronate, ibandronate, zoledronic acid라고 하는 산이 있는데 이 약의 대부분은 먹는 겁니다. 하루, 일주일, 한 달마다 뭔가를 먹는다 그러면은 이 비스포스포네이트 제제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먹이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은 순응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아침 일찍 새벽에 일어나서 공복에 차가운 물에 한 컵 먹고 삼십 분 동안 앉아 계셔야 돼요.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환자들이 잘 안 먹어서 이 약에 순응하는 것이 낮아져서 크게 골다공증 치료제 효과가 없으니까 주사로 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이반드로네이트라는 약제하고 졸렌드로닉 산이라고 하는 이 약은 주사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해 주셔야 돼요. 본비바는 삼 개월에 한 번 맞습니다. 삼 개월. 그 다음에 졸렌드로닉 산이라고 하는 것은 일 년 만에 한 번씩 맞습니다. 예, 일 년. 근데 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일 년마다 한 번 오라고 그러면 까먹습니다. 그래서 요 관점에서 보면은 비스포스포네이트에서 가장 위너는 뭐겠습니까? 이반드로네이트입니다. 일명 본비바라고 불리는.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골절 위험 감소 효과라는 것이 있어서 현재까지 이 이반드로네이트는 척추 골절을 예방하는 효과는 입증이 됐는데 비척추 골절하고 고관절 골절을 예방하는 증거가 현재 부족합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제제인 프롤리아, 이 빨간색 약은 이게 화학적 명칭은 데노수맙이라고 부르는데 얘는 육 개월에 한 번 맞습니다. 그리고 골절 위험 감소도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표에 의하면 어떤 놈이 왕자겠습니까? 프롤리아가 되는 겁니다. 조금 정리를 하면 이 표와 같습니다. 뭐냐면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원래는 이 까만 선을 보시면 골밀도가 쭉 감소를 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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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강하고 있거든요. 근데 치료가 스타트가 된 지점부터 골밀도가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파란 선인 비스포스포네이트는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그 골밀도를 유지시켜주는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 골밀도를 지속적으로 slightly 올려주는 약이 뭐라고 있죠? 빨간 그래프? 바로 프롤리아입니다. 어떤 작용을 하고 어떤 식으로 약제를 구분해서 우리 몸에 가장 효능적으로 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는 프롤리아를 조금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다공증 치료자의 연장선에 있어서 오늘 해드릴 말이 칼슘에 관련된 영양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칼슘도 솔직히 말해서 골다공증 치료제이긴 하지만 영양제이거든요. 그래서 어, 힘내쇼의 일환으로 골다공증 치료제 아니죠, 영양제, 오늘 칼슘에 대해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슘은 상한 섭취량이 존재하는 영양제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이 한 오십 대부터 생긴다고 했을 때 보통 이천 밀리그램 이상은 먹지 말라. 그래서 칼슘의 종류라는 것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탄산 칼슘을 드십니다. 근데 이 탄산 칼슘의 문제는 뭐냐면 흡수율이 장에서 낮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화가 잘 안 된다. 위장 장애를 일으키시는 분들은 구연산 칼슘을 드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흡수율이 사십 퍼센트나 잘 되거든요. 다 같은 칼슘이어도 가급적이면 구연산 칼슘을 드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실제로 우리가 먹어야 되는 양이 한 팔백에서 천 밀리그램을 먹어야 되는데 이거를 저희가 섭취할 때 한 반 정도밖에 섭취를 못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보통 우리가 한 오백 정도는 챙겨 먹어야 된다는 게 결론이고, 하루 평균 식사량이 많아야 오백이고요. 한 상한 섭취량이라고 아까 나왔죠. 그게 한 이천 밀리그램인데, 그럼 우리가 천오백 밀리그램을 처음 먹어야 되는데 그거를 다 먹으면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숫자를 적어 드리는 겁니다. 디카맥스를 보면 탄산 칼슘 과립이 구십오 퍼센트로 천삼백십오 점 칠오 밀리그램이 있고, 농축 콜레칼시페롤 과립이 십 밀리그램 들었다. 이게 비타민이기 때문에 같이 항상 존재하는 거를 조-, 아셔야 되고요. 원더칼디 츄어블 같은 거는 구연산 칼슘입니다. 아까 흡-, 흡수율이 더 높다고 그랬죠, 탄산 칼슘에 비해서. 그래서 원더칼디 츄어블은 구연산 칼슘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저는 보통 병원에서는 이제 칼디 플러스 정이라는 걸 처방하는데요. 이 칼디 플러스 정에는 비타민 디 쓰리가 딱 십 마이크로 들었다 이렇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는 계산하기 용이해서 좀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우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이게 칼슘 아닙니까? 여기 자막 들어갑니다. 칼! 의사가 칼을 주면 어떻게 됩니까? 좋은 데 쓰이죠. 근데 강도가 칼을 주면 어떻게 됩니까? 나쁜 데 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칼슘은 좋은 면이 있지만 나쁜 면이 있기 때문에 상한 섭취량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럼 왜 상한 섭취량이 존재하냐? 칼슘을 먹었을 때 그것이 뼈로 가지 않고 혈관을 떠돌아 다녔을 때 혈관이 침착돼서 그것이 혈관을 만드, 막아서 협심증이나 뇌경색을 일으킨다는 보고가 너무 많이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칼슘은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 칼슘 복용세의 꿀팁은 뭐냐? 가급적이면은 조금 자제하는 게 낫다. 먹었을 때는 마그네슘이나 비타민 케이 투랑 먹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줄곧 들고 있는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칼슘 오백. 굳이 먹겠다면은 오백 밀리그램은 넘지 않은 것이 좋겠다. 비타민 D는 영양제라 쓰고 호르몬이라 읽는다. 그리고 이 비타민 D의 여러 골다공증 효과 말고도 부가적인 여러 효과에 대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타민 디 천 이겁니다. 비타민 D가 보통 십칠에서 십팔 정도의 어, 우리나라 평균치를 보고 있고, 최소 삼십 나노그램 이상이 있어야지 골다공증 예방 효과 또 다른 부가적인 것을 노려볼 수 있다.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 여기 보면은 예쁜 아이유 사진이 있습니다. 단위가 인터내셔널 유닛 아이유입니다. 아이유. 어떤 데는 마이크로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마이크로그램은 사십 아이유입니다. 별표. 비타민 D 왜 먹을까요? 첫째는 암 예방 효과, 그 다음에 당뇨, 고혈압, 심혈관계 질환을 감소시킨다. 항바이러스 효과도 당연 일 등인 것이 비타민 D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 치료제 이외에 많은 효과가 있다. 이게 포인트이고 그래서 꼭 중요하다. 보통 이제 빨갛게 해놨죠. 골다공증이거든요. 오스테오포로시스라는 게 이게 이제 삼십 이상 유지해야 할 때 효과가 있고요. 비타민 D는 뭐 그냥 뭐 자연 생성되는 거 아닌가요? 비타민 D는 저희가 햇빛을 쏘여야지만 피부에서 형성되는 것입니다. 햇빛이 짱짱한 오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에 사월부터 십일월 사이죠. 그것도 겨울은 안 됩니다. 햇빛 좋은 날 일주일에 이, 삼 회 십 분에서 이십 분을 팔다리를 홀딱 내놔야 됩니다.
그리고 유리창이나 자외선 차단제도 없이 땡볕에서 쐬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 햇빛으로 비타민 D를 생성하기가 매우 힘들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햇빛도 안 되면 음식으로 섭취가 안 되냐? 우유 한 컵에 구십팔 아이유의 비타민 D가 들어있으니 열 컵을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우유만 먹다 배 터지는 현상이 생기니까 음식으로도 먹기 힘들고 햇빛으로도 생성하기 힘든 겁니다. 비타민 D는 영양제라 쓰고 호르몬이라 읽는다고 했기 때문에 주사를 맞으면 이게 쭉 올라갔다 급격히 떨어져서 몸에서 호르몬이 많았다 적었다 많았다 적었다, 그럼 좋지 않기 때문에 보통 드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가 결핍으로 와서 제가 주사를 드릴 수밖에 없을 때가 있거든요. 주사를 드리면은 파란 그래프처럼 쭉 오르다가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주사로 한번 빵 때려 드리고 거기서 다시 영양제를 들여서 빨간 그래프처럼 천천히 떨어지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용법은 그냥 영양제로 드시길 원한다면은 천에서 이천 international unit 아이유를 드시기를 권장합니다. 보통 이렇게 환자분들에게서 나는 비타민 D 한 알 먹는데요. 근데 그 한 알이 다 다릅니다. 내가 몇 천 단위의 아이유를 먹고 있다는 걸 꼭 확인하셔야 된다. 열량에 따른 비타민 D 하루 권장량이 쭉 나와 있고요. 보통은 사천 아이유 이상은 먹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요? 천 아이유를 챙겨 드셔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비타민 D도 상한 섭취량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하루 사천 아이유 이상을 받을 때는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비타민 D 백 아이유씩을 삼 개월간 섭취할 때 비타민 D가 일 나노그램 상승합니다. 천 아이유를 챙겨 먹으면 삼 개월간 먹으면 십 나노그램이 상승하는 겁니다. 칼슘도 심혈관계 질환을 쭉 증가시킬 수 있고 어느 순간 비타민 D도 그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데 너무 많이 복용한 기회에는 이게 또 증가하는 거죠. 왜 그러느냐? 얘네들이 먹으면 먹은 칼슘을 뼈로 보내줘야 되는데 뼈로 안 보내주고 혈관에 침착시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뼈로 운반해주고 혈관에 침착시키지 않는 것이 비타민 케이투와 마그네슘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영양제가 있죠. 칼맥디 이런 거 있습니다. 또 칼마디 이런 영양제 많습니다. 왜냐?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를 같이 넣어놓는 거죠. 그래야지 마그네슘을 들어가야지 혈관에 침착되는 경우가 적거든요. 비타민 케이투가 같이 쓰는 경우에 혈관에 침착되지 않고 뼈로 침착되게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케이투도 같이 먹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엄청난 효과를 가지고 있고 골다공증 예방 효과에 칼슘보다 탁월하다는 걸 아셔야 되겠고, 천 아이유 정도 드셔야 되면은 절대적으로 안전하다. 네, 오늘은 조금 합병증 얘기를 좀 할까 해요. 평균 연령이 증가할수록 골다공증 질환이 증가하겠죠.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합병증이 증가하는 거죠. 골다공증 치료에 의한 합병증입니다. 골다공증 치료에 의한 합병증은 거의 없다. 근데 이제 뭐가 가장 환자들이 문제가 되냐면 턱뼈 괴사라는 합병증이 있습니다. 골다공증 치료를 하면 턱뼈가 괴사답니다. 그 골다공증 치료가 하면서 멀쩡했던 턱뼈가 이제 녹아 없어지는 이 사진이 뒤에 있을 겁니다. 예. 어, 어떤 댓글이 있었냐면은 잇몸이 안 좋으니까 골다공증 치료제를 받아야 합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본 댓글이 있었는데, 어, 저는 좀 생소했던 얘기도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환자분들이 두려워하는 건 뭐냐면 턱뼈 괴사. 굉장히 무서운 말처럼 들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은 치료를 안 하고 턱뼈 괴사라는 것 때문에 이제 안 하게 되는 거죠, 치료를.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치료라는 거는 항상 사이드 이펙트를 동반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부작용이 아니에요. 그거는 부가 효과를 동반하게 돼 있습니다. 그거를 치료 안 했을 때 골다공증으로 부러져서 사망할 확률이 무려 엄청 높잖아요. 그럴 위험도보다는 우리가 골다공증 치료를 해서 턱뼈 괴사라는 합병증이 올 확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치가 더 높아서 우리가 치료를 하는 것이지, 이 가치가 너무 높다면, 턱뼈 괴사가 진짜 많이 발생할 확률이 있다면은 골다공증 치료를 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이 턱뼈 괴사라는 게 뭐냐면, 원래는 우리가 먹는 약제였던 이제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을 이제 오랫동안 썼더니 이제 이런 턱뼈 괴사가 보고됐죠. 근데 이제 이 프롤리아도 결국은 비슷한 작용 기전을 갖기 때문에 턱뼈 괴사라고 하는 합병증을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치과 선생님들이 특히 임플란트를 할 때는 뭐 누구나 거의 이제 골다공증 치료를 받으니까 그거를 치료받았던 병원에서 할 수 있는지 여부를 소견서를 떼오라고 하는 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골다공증 환자는 치과 치료를 할 수 없다, 뭐 이런 선입견에서 좀 벗어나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노셉을 발생했을 때 이제 우리나라의 종합병원에서 보니까 한 이천삼백 명 중에 한 명 정도, 어마어마하게 작은 확률로 턱뼈 괴사가 프롤리아를 썼을 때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번개 맞을 확률보다도 적으신 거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권고하기를 이제 육 개월에 한 번 맞으니까 사 년 미만으로 맞았을 때는 그냥 바로 할 수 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사 년 이상 했을 때는 이 개월 이상 휴약기를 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우리가 주사를 맞으면 그럼 이제 여기가 육 개월이에요. 이 개월 이상 프롤리아를 사용을 중지하랬으니까 여기 주사를 맞았잖아. 사용했잖아. 그럼 여기가 이 개월인가요? 아니면 육 개월이 끝난 다음에 여기 이 개월, 팔 개월째인가? 어, 이게 헷갈려요. 근데 약효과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이 개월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프롤리아 주사를 맞은 날짜로부터 팔 개월 이후에 가서 치료를 해야 약성분이 없는 거죠, 몸 안에서. 어, 근데 뭐 봤을 때 치과 의사 선생님이 잇몸도 좋고 튼튼하고 뭐 치과 치료를 잘 받고 뭐 그런 게 없다고 하면은 원칙적으로 말해서 사 개월 미만이시면 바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근데 그거는 저희가 결단할 수 있는 요인이 아니라는 거를 꼭 명심해 두셔야 됩니다. 어찌됐든, 어, 프롤리아 사용해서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어, 아무래도 치과 선생님들께서 조금 약간 제가 보기에는 뭐 이게 아주 제가 치과 선생님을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의사로서의 서로 책임 소재 때문에 이런 문제가 야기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정확히 공부하고 서로 좋은 커뮤니케이션을 주고받는다면 환자의 편의성이 줄어든다는 거죠. 다시 또 나한테 오실 필요도 없고 또 치과 선생님이 잘 선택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글에 좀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좀 읽어보면은 원장님 이베니티라는 약은 왜 설명 안 해주시나요? 라는 댓글이 있습니다. 우리가 듀얼 이펙트라고 그래서 골흡수 억제제하고 골형성제제의 두 가지 효과를 갖고 있는 제제가 있습니다. 그거 이제 이베니티입니다. 두 가지 이펙트를 모두 지니고 있는 제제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약제임에도 불구하고 적응증 문제가 있어서 잘 사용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게 어떤 효과를 갖고 있고 어떤 이펙트를 내고 있고 어떨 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이번에는 이베니티에 대해서 설명드릴 것입니다. 이제 원래는 이제 어려운 말이 있습니다. 여기 sclerostin을 표적으로 하는 항체를 만들어서 sclerostin의 이펙트를 방해하는 골다공증 치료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분명은 이제 로모소주맙입니다. 골형성 제제는 다 매일 주사를 맞는다고 했는데 이건 한 달에 한 번 주사를 맞는 아주 편한 거로 되어 있다. 프랑켄슈타인이 이제 저희가 의학적으로 분석하기에는 이제 통뼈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사람이 이제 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골경화증이라는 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화라는 게 이제 단단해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골세포와 파골세포의 균형이 깨지면서 이제 뼈가 비대칭적이고 비대해지고 두꺼워져서 넙대대하게 보이는 병이 이제 골경화증이고요. 원인이 이제 sclerostin이라는 것에서 착안해서 만들어진 약이 바로 로모소주맙 이베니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로모소주맙이라고 하는 이베니티는 sclerostin 단백질을 겨냥해서 만든 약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sclerostin이라는 게 결국은 많아지면은 골 흡수를 증가시키고 골 형성을 억제하는 거죠, 얘가. 그런데 이제 여기 주황색으로 보이는 로모소주맙, 그 sclerostin의 antibody를 넣어주면은 얘가 이제 sclerostin에 붙들어서 얘의 효과를 억제시켜 버리는 거죠. 그래서 반대 효과를 일으키는 거죠. 흡수는 다시 떨어뜨리고 형성은 증가시키는 요 기전을 갖고 있다고 해서 아시면 될 겁니다. sclerostin이 아닙니까? Sclerostin, sclerosteel, 단단하게 하는 것을 스틸, 훔치는 거니까 골흡수를 증가시키고, 그죠? 골 형성을 감소시키는 애입니다. sclerostin이라는 게. 근데 여기에 이제 sclerostin의 효과를 반대작용시키는 그게 이베니티다. 근데 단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최근 일 년 사이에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경험한 환자에게서는 처방하지 말고 전문의하고 상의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뭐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일으킨 적이 있는지 꼭 물어보고 체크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좋은 약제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보험 기준이 저희 나라에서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하이 리스크, 그러니까 초고위험도인 경우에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 해서는 이렇습니다. 당연히 골밀도 검사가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여야겠죠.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우리가 골흡수 억제제를 썼습니다. 썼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골다공증 골절을 두 개 이상 가진 경우에만 보험 기준이 된다는 거죠. 이게 좋은 약제인데도 불구하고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 예를 들어보면 이런 겁니다. 골다공증이 막 마이너스 사 점 영이에요. 근데 두 군데 부러져서 왔어요. 그런데 못 쓴다는 거죠. 골흡수 제제를 썼던 기왕력이 있으셔야 돼. 이 급여 기준이 좀 까다롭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은 일 년 동안 쓴 다음에 중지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골흡수 억제제로 바꿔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자기가 치료를 잘 받다가 골절이 두 개 이상 된, 됐다? 그럼 이베니티를 한 달에 한 번씩 주사 맞고 열두 달을 쓰고 나서 프롤리아로 바꿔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골다공증, 골절 초위험도라고 하는 가이드라인이 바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준에 맞춰서 우리나라는 좀 쓸 수가 없다. 열심히 치료했는데도 골절된 경우에는 사용할 수가 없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구독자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또 꾹꾹꾹꾹 눌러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요. 어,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쇼의 황진호였습니다.